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LJR 학생의 숙제를 좀 볼까 해요. 어제 카드를 새로 주긴 했는데 그 추가를 했는지 모르겠네요. 십삼 분 사십오 초. 숙제하는데 시간 별로 안 걸리죠, 그죠?
I arrange tables.
아이, 부럽네. 이게 한 방에 저렇게 된다고? 제 컴퓨터에선 안 되는 것 같은데 저걸 어떻게 했을까요? 물어봐야겠다. 난 물어봐야겠다. 이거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난 왜 못하지?
I arrange tables.
여기서 근데 이거 물어봐야겠다 진짜. 여기서 어... 어떻게 했지 진짜? 이거 어떻게 줄였어? 여기서 크기 조절, 그러니까 카드 크기 조절 하던데 어떻게 했어요? 이거 물어봐야겠다 진짜로. 진짜 궁금하다 이거. 나 이거 못해서 되게 고생하고 있었는데 그동안. 뭘 어떻게 했지? 이건 너무 작잖아. 그럼 이걸 키울 수 있는 건가? I don't know that 아니에요?
뭐야?
아닌가? 그것, 그것이니까.
I don't know that. 그것이니까.
그치?
백,
<laughs> 어.
thirteen, thirty.
thirteen 아니고 thirty.
나는 그것을 모른다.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일 분 십팔 초 구간인데 여기 다 끝까지 갔을 때 몇 개까지 하고 끝난 거야 그럼? 백이십삼 개가 남았죠, 그죠? 근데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일단 끝까지 해도 일단 끝까지 했는데도 리뷰 카드가 백이십삼 개가 남았네요. 더 해야 되는데 이러면은 오늘 아직 안 끝났잖아. 음... 밀린 거 계속 줄여 나가야지. 뭐 어떡해요. 음, 어쩔 수 없어. 거기 가서 뭐 한다고 숙제를 안 한 거잖아요. 그렇다고 내가 숙제하지 마세요 할 수도 없어요. 왜냐면 이게 실제적으로 학생 머릿속에 있는 정보가 얼마나 잘 남아있는지에 대한 데이터니까 그걸 갖다 내가 바꿀 수는 없는 거예요.
뭐야?
근데 육십 몇 개 쳐냈으면 잘한 것 같은데?
I don't know that. 그것이니까. 백.
며칠 하면 다 잡겠네.
나는 그것 I speak clearly.
이, 이 아니지.
삼형식, 일형식, 명사, 동사, 부사, 주어, 동사, 수식어.
일형식이지. 왠지 아냐고요. 아니, 그걸로 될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이해했을까 과연 정말로? 네, 확신이 없다. 저걸 이해했을 건지.
나는 게임을 좋아한다. I am lighter. I am light.
Light죠.
I don't know it.
아, 이것을 저것을 두 개가 있구나.
당신은 어디에 사나요?
아니지.
당신이 사는 곳.
그치.
물음표가 없으니까.
물음표가 없으니까가 아니라 물음표가 없으니까로만 구분하면 어, 대화 중에는 이를 구분할 방법이 없어요. 물음표 문제도 있지만 그보단 어순의 문제입니다. 음, 의문사, 주어, 동사는 평서문입니다. 음, 의문문이 아니야. 동사 주어가 나와야 그게 의문문이지.
어디에 사나요? 당신이 사는 곳. 물음표가 없으니까.
일단 뭔가를 파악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다, 진짜.
I don't know that.
영어를 공부해라.
영어를 공부해라.
그렇지, 명령문.
It is great. It is good.
It is great 괜찮을 것 같은데.
Made.
그렇죠. When you go to school.
When you go to school.
그렇지. Yes, I understood. Understand도 괜찮고 stood도 괜찮고 이 상황에는. Prettier. 어, 잠깐만, 잠깐만.
Pretty.
비교급 몇 음절. Pretty. 이음절 아닌가?
삼음절. Prettier.
이음절이지.
이음절. Donation. As Jack went to see a doctor,
이게 뭐야? 아,
he had a headache. Jack went to see a doctor as he had a headache.
taller. He is taller than her.
He is taller than her.
잘했어요. 그렇지. He's not mm-hmm, not as smart as me.
He is not smart. He is not as Smart as me.
그쵸? Did you go to school with your friends? 이런 것들이 당연해지는 과정을 겪고 있어요. 저거 틀렸다고 해도 맞았다고 해주고 싶다. 어, 고치네, 알아서. 여기까지 봤는데 여기까지만 봐도 제대로 꽉꽉 채워넣은 느낌이 난다. 대충 한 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봐도 대충 한 게 아니라 제대로 배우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숙제를 끝내려고 숙제를 하는 게 아니라 숙제 안에서 틀릴수록 무언가를 배워내는 상태로 그렇게 배워야 합니다. 그래, 배, 뭔가 틀리면 그게 왜 틀렸는지에 대한 생각을 하잖아. 그게 없었어요, 원래는. 많이 변했네. 맞춰버리잖아, 이런 것도 다. It is good.
It is great.
Great도 괜찮아요, 사실.
It is good.
아이, 그, 이것도 괜찮긴 해. 근데 그 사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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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이나 great나 이나 별 차이 없어서 둘 다 맞다고 해도 됩니다. 근데 내가 맞는 거 왜 틀렸, 틀린 거 왜 맞냐고 했냐, 뭐라고 해가지고 이런 것까지 또, 그래. 이게 맞긴 하지, 사실.
It is great.
<sighs>
It is good.
Do your homework. 아, 저 이 들어가는데.
이거 오타니까 맞는 걸로
그래요. 어, 그래요. 그래, 뭐, 그래. 이 정도 오타는 맞는 걸로 합시다. 음, 알았어. 알겠습니다.
할게요.
How he thinks about me? 이렇게 되나? 음, 주어 잘 넣고. How he knows about me도 괜찮지. 어, 잘하네.
I like games.
그죠? Games 들어가야지. 그지? 여기에서도 보면은, 그쵸. 그쵸. 게임 뒤에 S 들어가야죠. 그래, 이런 나한테는 이미 당연한 것들이 한국 사람들한테 절대 당연하지 않고 지식적으로 배운다고 해도 안 잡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좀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야지 탑재가 된다니까.
I like games.
되잖아요, 이제.
어, 여기 나왔네. 이게 새로 이제 들어간 문제 중에 하나인데 Studying English is good 이런 식으로 동명사 문제가 나온단 말이에요. 슬슬. 동명사 나왔네. 저 동명사 to부정사 나오죠 이제. 음, 동명사 to부정사 주어 숙제 슬슬 나오네요. 좋아, 이거 알아야 돼. 이거 전 시간에 가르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거 계속 봐야 되고 점점 익숙해질 거예요. 당연해질 거야, 조금 있으면. 기억 못하네. 전날 배운 건데, 그지? 기억 안 난다. 이걸 깨달아야 돼요, 본인이. 배우는 모든 과목에 똑같은 일이 일어난다는 걸 깨달아야 돼. 배운다고 아는 게 아니야. 숙제를 해야 돼. 제대로 만들어진 숙제를. 어디 간 거야? 왜 안 해?
Good.
뭔가 말하긴 했는데.
Is good.
뭐라고요?
Study English.
봐봐, 봐봐. 이거라니까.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아, 진짜 중요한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거예요. 배운다고 아는 게 아니고, 어, 제대로 이해했다고 해도 다음날, 그러니까 반복 안 하면, 반복 안 하면 바로 까먹어요. 배우는 모든 지식이 그래요. 이거 바로 전날에 수업 시간에 다 이해했는데 계속 생각해도 생각 안 나죠. 하물며 저처럼 모든 것들을 다 숙제로 맞춤, 숙제, 맞춤으로, 다 맞춤으로 숙제화 시켜주지 않는 과목은 더하겠죠. 배우는 거 싸그리 다 까먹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제 과목, 제 수업에서는 그냥 숙제를, 숙제만 제대로 꾸준히 하면 전 수업에서 배운 거보다 더 잘 배워서 다음 수업으로 이어질 수 있게 설계해 뒀어요. 하지만 다른 수업들은 그렇게 해주지 않으니까 다른 수업들, 수업들에서 배운 건 학생이 스스로, 스스로 다 암기해 카드화 시켜 넣고 학습해야 합니다.
어. 내가 해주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요. 이렇게 해서 누군가가 이걸 해줘야 돼. 이런 게 가능하구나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됐어. 여기까지 볼게. 잘했습니다. 잘했네. 제대로 하네. 뭔가 지금 영작도 하다 보니까 잡히고 있네. 이런 문장들 외우는 게 어려웠을 텐데 다음 시험에는 좀 잘 볼 것 같다. 시험 아무래도. 이런 문장들이 쉬워지고 있네, 지금 학생한테. 다음에 뭐가 나올지 좀 짚어봐야겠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